예, 안녕하세요. 예, 간단하게 와콤 인튜어스 소형 블루투스 타블릿 실제 사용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학교 수업 만들 목적으로 와콤 인튜어스를 선택을 했는데요. 일단 뭐 제품 자체에 대한 소개는 쿠팡에 있는 이 광고가 훨씬 더 잘해주고 있으니까 요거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선택했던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온라인 강의를 위해서 이제 손으로 필기하는 형식으로 수업을 많이 했는데, 그 이전에는 이제 마우스를 가지고 글자를 쓰다가 불편함을 느껴서 이 필기 도구용으로 쓸 수 있는 그 펜 타블릿이 무엇이 있는지 찾아보다가 여기 있는 와콤 인튜어스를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실제 이제 제가 구매를 한 모델은 4100WL, CTL 4100WLK 모델로 블루투스가 되는 모델이었고요. 사실 이제 다른 모델 중에 약간 고민했던 것은 가성비가 좋다고 하는 가오몬 태블릿 생각을 약간 좀 했었는데, 요거 말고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와콤이 안정성이 실제로 높다는 얘기를 들어서 와콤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실제 와콤 태블릿을 구성하고 있는 펜과 블루투스 링크 이런 것들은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. 실제 이제 수업 영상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화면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실제로 이제 화면을 통해서 온라인 수업을 준비하면서 쓰는 프로그램들이 iCan Zoomit, iCan Note, iCan Screen이 있는데요. 이 iCan Screen을 활용을 해서 실제로 이제 수업의 일부분을 쓸 때 태블릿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자유선 그리기를 통해 가지고 글을 선택을 할 수 있는데, 와콤 태블릿을 쓸 때 우측에 보이는 것처럼 실제로 이제 밑줄을 긋는다든지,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필기를 바로 설화라고 하는 것이 신화, 전설, 민담으로 구성되어 있다 와 같이 편하게 쓰는 것이 가능했습니다.
예, 실제 구매 때는 사실 이제 6100 모델이 A4 사이즈에 가깝다고 해서 약간 고민을 하기도 했는데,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수업 중에 그 노트북 외에 다른 여러 가지 물건들을 들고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휴대성적인 측면을 고려했을 때 그 4100 모델이 저한테는 좀 더 적합하다고 생각되어서 구매를 했고, 지금 현재 제가 원했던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수업 중에 적절히 뭐 한 5에서 10분 정도는 좀 잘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중요한 건 어쨌든 이 필기 용도로 이제 주로 썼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과의 궁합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, 현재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설정들을 보완해서 사용하는 과정 중에서 이 제가 원했던 수준의 80% 정도는 와콤 태블릿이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 이제 아이캔 노트나 아이캔 스크린을 활용해서 수업 자료를 만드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와콤 태블릿을 선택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